알고 드고아의 사람을 보내 거기서 지혜로운 여인 하나를 데려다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상주가 된 것처럼 상복을 입고 기름을 바르지 말고 죽은 사람을 위하여 오래 슬퍼하는 여인같이 하고 왕께 들어가서 그에게 이러이러하게 말하라고 요압이 그의 입에 할 말을 넣어주니라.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뢰 때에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이르되 왕이여 도우소서 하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라. 대답하되 나는 진정으로 과부니이다. 남편은 죽고 이 여종에게 아들 둘이 있더니 그들이 들에서 싸우나 그들을 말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므로 한 아이가 다른 아이를 쳐 죽인지라. 온 족속이 일어나서 당신의 여종 나를 핍박하여 말하기를 그의 동생을 쳐 죽인 자를 내놓으라. 우리가 그의 동생 죽인 죄를 갚아 그를 죽여 상속자 될 것까지 끊겠노라 하오니 그러한즉 그들이 내게 남아있는 숯불을 꺼서 내 남편의 이름과 씨를 세상에 남겨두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니 왕이 여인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가라. 내가 너를 위하여 명령을 내리리라 하는지라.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이여 그 죄는 나와 내 아버지의 집으로 돌릴 것이니 왕과 왕위는 허물이 없으리이다. 왕이 이르되 누구든지 내게 말하는 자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가 다시는 너를 건드리지도 못하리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왕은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사 원수 갚는 자가 더 죽이지 못하게 하옵소서. 내 아들을 죽일까 두렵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 아들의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의 여종을 용납하여 한 말씀을 내 주 왕께 여쭙게 하옵소서 하니 그가 이르되 말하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왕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대하여 이 같은 생각을 하셨나이까? 이 말씀을 하심으로 왕께서 죄 있는 사람같이 되심은 그 내쫓긴 자를 왕께서 집으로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우리는 필경 죽으리니 땅에 쏟아진 물을 다시 담지 못함 같을 것이오나 하나님은 생명을 빼앗지 아니하시고 방책을 베푸사 내쫓긴 자가 하나님께 버린 자가 되지 아니하게 하시나이다. 이제 내가 와서 내 주 왕께 이 말씀을 여쭙는 것은 백성들이 나를 두렵게 함으로 당신의 여종이 스스로 말하기를 내가 왕께 여쭈어 오면 혹시 종이 청하는 것을 왕께서 시행하실 것이라. 왕께서 들으시고 나와 내 아들을 함께 하나님의 기업에서 끊을 자의 손으로부터 주의 종을 구원하시리라 함이니이다.
당신의 여종이 또 스스로 말하기를 내 주 왕의 말씀이 나의 위로가 되기를 원한다 하셨사오니 이는 내 주 왕께서 하나님의 사자같이 선과 악을 분간하심이니이다. 원하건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과 같이 계시옵소서. 왕이 그 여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바라노니 네가 내게 묻는 것을 내게 숨기지 말라. 여인이 이르되 내 주 왕은 말씀하옵소서. 왕이 이르되 이 모든 일에 요압이 너와 함께하였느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 왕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내 주 왕의 말씀을 좌로나 우로나 옮길 자가 없으리이다. 왕의 종 요압이 내게 명령하였고 그가 이 모든 말을 왕의 여종의 입에 넣어주었사오니 이는 왕의 종 요압이 이 일의 형편을 바꾸려 하여 이렇게 함이니이다. 내 주 왕의 지혜는 하나님의 사자의 지혜와 같아서 땅에 있는 일을 다 아시나이다 하니라. 왕이 요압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허락하였으니 가서 청년 압살롬을 데려오라 하니라. 요압이 이 땅에 엎드려 절하고 왕을 위하여 복을 빌고 요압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종의 구함을 왕이 허락하시니 종이 왕 앞에서 은혜 입은 줄을 오늘 아나이다 하고 요압이 일어나 그술로 가서 압살롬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오니 왕이 이르되 그를 그의 집으로 물러가게 하여 내 얼굴을 볼 수 없게 하라 하매 압살롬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니라. 온 이스라엘 가운데서 압살롬같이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는 자가 없었으니 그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음이라. 그의 머리털이 무거움으로 연말마다 깎았으며 그의 머리털을 깎을 때에 그것을 달아본즉 그의 머리털이 왕의 저울로 200세겔이었더라. 압살롬이 아들 셋과 딸 하나를 낳았는데 딸의 이름은 다말이라. 그는 얼굴이 아름다운 여자더라. 압살롬이 이태 동안 예루살렘에 있으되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였으므로 압살롬이 요압을 왕께 보내려 하여 압살롬이 요압에게 사람을 보내 부르되 그에게 오지 아니하고 또 다시 그에게 보내되 오지 아니하는지라. 압살롬이 자기의 종들에게 이르되 보라, 요압의 밭이 내 밭 근처에 있고 거기 보리가 있으니 가서 불을 지르라 하니라. 압살롬의 종들이 그 밭에 불을 질렀더니 요압이 일어나 압살롬의 집으로 가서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내 종들이 내 밭에 불을 질렀느냐 하니 압살롬이 요압에게 대답하되 내가 일찍이 사람을 네게 보내 너를 이리로 오라고 청한 것은 내가 너를 왕께 보내 아뢰게 하기를 어찌하여 내가 그술에서 돌아오게 되었나이까. 이때까지 거기에 있는 것이 내게 나았으리이다 하여 함이로라. 이제는 네가 나로 하여금 왕의 얼굴을 볼 수 있게 하라. 내가 만일 죄가 있으면 왕이 나를 죽이시는 것이 옳으니라 하는지라. 요압이 왕께 나아가서 그에게 아뢰매 왕이 압살롬을 부르니 그가 왕께 나아가 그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어 그에게 절하매 왕이 압살롬과 입을 맞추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저녁에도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위에 은혜로 늘 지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오늘 저녁에는 사무엘하 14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으로 다윗의 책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다윗이 범죄를 저질렀잖아요. 어떤 죄를 저질렀어요? 살인하는 죄를 저질렀지요. 죄를 저질러서 그것 때문에 책망을 받고 또 그것 때문에 일어났던 죽음의 일이 우리가 앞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칼이 떠나지 않겠다는 장면들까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일들이 이제 일어나는 것이죠. 그런 일들이 일어났는데 다윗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고 본인의 죄는 용서받았을지 모르겠는데 그 다음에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그때그때 처리를 안 하니까 일이 어떻게 돼요? 계속 꼬여가지고 시간이 오래되니까 해결을 안 하니까 이 문제가 해결을 안 하니까 죄의 문제가 해결을 안 하니까 결국은 이 문제가 결국 우리가 다음 주에도 살펴보겠습니다만은 압살롬의 반역까지 이르게 되는데, 왜냐하면 죄라는 것은 빨리 치워버려야 우리가 하나님하고의 관계에서 지장이 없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회개를 제일 먼저 하는 감사의 기도를 하고 회개를 하는 것은 우리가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또 우리의 자범죄라고 보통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그런 신학적인 용어 말고 우리가 이렇게 소소하게 혹은 이렇게 생활 속에 짓는 것들을 하나님 앞에 회개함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토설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다시금 나아가고 우리가 그런 일들이 우리가 기도의 과정 속에 있는 것을 우리가 경험합니다. 다윗이 자기가 잘못했는데 아들들이 잘못했잖아요. 아들이 분명히 잘못을 했어요. 여동생을 배가 다르지만 그래도 여동생을 이렇게 범하고 나서 그 아버지한테 요구를 해서 아내를 삼아달라고 하면 차라리 그거는 그렇게 있을 수 있는 일이겠는데 그러지도 않고 그냥 욕정만 채우고 욕심만 채우고 쫓아냈단 말이죠. 그래서 압살롬이 이 암논을 죽였는데 그냥 그 시간부로 쫓아가서 죽인 게 아니라 성경의 말씀에는 그것이 시간이 오래 걸린 일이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13장 23절의 말씀에 보면 만 2년 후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암논이 다말을 범하고 나서 압살롬이 2년 동안이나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 가만히 있고 추수하던 때에 양들의 털을 깎을 그때에 초청을 하면서 아버지가 안 온다고 하니까 그러면 암논 형을 좀 보내주세요 해가지고, 왜냐면 이제 첫째 왕자니까 첫째 왕자를 왕의 그 대리나 마찬가지잖아요. 왕세자일 테니까 보내달라 해가지고 거기서 죽이는 결과가 있는 것을.
것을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보았습니다. 암논의 죄를 처리하지 않고 암논에게 마땅히 받아야 될 그 죄 혹은 어떤 그 일의 해결 방법을 다윗이 제시하지 않고 그것을 그대로 두었더니 그것이 싹이 터가지고 어떻게 됐어요? 2년 후에 살인이라는 결과로 가져왔습니다. 살인이라는 결과로 갖고 왔는데, 살인이라는 결과로 갖고 오니까 결국은 암논이라는 아들도 잃었죠. 그 다음에 압살롬이 어떻게 됐어요? 외할아버지 집으로 외가로 도망을 갔습니다. 외가로 도망을 가서 거기에 있었으니까 이 암논이라는 아들도 잃고 압살롬이라는 아들도 잃으니까 아들 둘을 동시에 잃어가지고 우리가 13장에 거기에 보면 거기 맨 마지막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어요. 다윗이 마음이 압살롬을 향해서 간절하였다라고 39절에 맨 마지막 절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기왕에 암논은 죽었기 때문에 죽은 사람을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아이가 죽었을 때도 금식하면서 엎드렸다가 아이가 죽고 나서는 하나님께서 데려가셨으니까 내가 뭐 어떻게 할 수 없지 않느냐 하면서 먹는 장면, 위로를 받았다 이런 표현이 있잖아요. 암논이 뭐 이미 죽은 걸 뭐 어떻게 하겠어요. 다윗이 벌써 위로를 받았고, 근데 살아있는 아들인데 압살롬이 눈에서 사라지니까, 또 압살롬이 우리가 뭐 보면 오늘 본문에도 나옵니다만 얼마나 아름답고 예뻐요. 어렸을 때는 얼마나 예뻤겠어요. 그리고 그렇게 일을 치밀하게 할 정도면 얼마나 머리가 똑똑해가지고, 물론 다음 주에 살펴보겠습니다만 이 반역하는 과정도 아주 치밀하게 일을 준비를 하거든요. 그런 걸 보면 다윗이 아이고 저게 첫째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생각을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 정도로 압살롬이 사람들의 마음을 다 훔쳐갈 정도로 그렇게 머리가 좋고 일에 이런 선호가 좋은 사람인데, 어쨌든 압살롬이 그 살인이라는 죄를 저질렀는데 그 죄에 대해서 또 미루는 거죠. 다말을 범하고 나서 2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암논을 죽이고 나서 3년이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총 5년이 지난 거죠. 3년이 지난 후에 여전히 압살롬을 그리워하는 다윗을 아마 요압이 옆에서 볼 때 다윗이 가끔가다 근심할 때 왜 그런가 이렇게 해보면 뭐 얘기를 아마 왕의 궁전에 있었으니까 얘기를 했겠죠. 군대 장관이었으니까 이야기를 쭉 해보면 아마도 이 압살롬 때문에 그런 것 같구나, 혹은 뭐 직접 얘기를 했을 수도 있고 성경에 뭐 그런 어간은 없습니다만 3년 동안 왕 앞에 모셔선 군대 장관인 요압이 다윗의 심사가 어떤지를 모른다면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왜냐하면 광야에서부터 같이 했던 용사인데 다윗의 마음을 모른다 그러면 말이 안 되잖아요. 다윗이 우리아 죽일 때도 내가 알아서 다 했으니까 가서 알아서 다 했다고 말씀드리면 알으실 거야 할 정도로 다윗하고 마음이 쿵짝이 잘 맞았던 사람이 요압입니다. 물론 우리가 3장에 보면 아비새를 죽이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다윗은 죽이지 않고 그냥 통합을 하려고 했는데 아비새를 죽인 것 때문에 요압을 좀 이렇게 어떻게 보면 저주하는, 그 죄는 네가 받아라, 죽인 죄니까 네가 받아라 이렇게 할 정도로 다윗이 화를 내는 장면이 있습니다. 다윗하고 요압이 이렇게 어떻게 보면 좋은 부분도 있고 좋지 않은 부분이 있는데, 요압은 이 다윗의 이 근심거리를 해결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가지고 요 문제를 꾀를 내가지고 오늘 해결하는 장면이 오늘 이 14장의 말씀입니다. 한 여인을 지혜로운 여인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지혜로운 여인이라는 말은 이게 뭐 좋은 의미에서는 지혜지만 뭐 다른 뜻으로 해석을 하면 간교한 여인 혹은 뭐 이게 복술이나 점치는 여인이었을 확률이 있다, 이렇게 성경학자들이 보통 얘기를 합니다. 뭐 지혜로운 게 꼭 좋은 뜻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지혜로운, 오늘 이렇게 쭉 왕 앞에서 하는 말을 들어보면 이렇게 다윗 왕이 기분이 좋게끔 자기한테 관심도 끌고 다윗 왕이 좋게끔 아첨도 하고, 그리고 결국은 요압이 시킨 말을 쭉 하고, 그리고 다윗이 물어보니까 거기서도 자기는 빠져나가고 요압이 다 해준 거예요 라고 말할 정도로 이렇게 어떻게 보면 지혜로운 간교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 보면 이 여인을 통해서 일을 처리하는 모습을, 요압이 일을 처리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도 있고 요압도 있고, 그 다음에 요압이 내가 허락하니까 가서 데려오라 하니까 요압이 내가 왕께 은혜를 입었습니다 하는 그런 표현을 하잖아요. 요압이 다윗에게. 그런 걸 보면 요압이 이 일을 다 꾸몄다는, 듣고 보니까 요압이 그런 것 같아. 요압이 시켰니? 라고 물어보니까 그렇다 해서 요압에게 가서 압살롬을 데려와라 하고 요압의 청을 들어주는 거잖아요. 왜냐하면 다윗이 한 말이 있어요. 왜냐하면 그 여인이 아들 둘이 있는데, 내가 과부고 아들 둘이 있는데 둘이 싸우다가 하나, 첫째가 둘째를 죽였고, 둘째를 동네 사람들이 와가지고 저렇게 사람 죽인 놈은 죄진 놈이니까 우리 공동체에서 살 수가 없다 하고 죽여야 된다라고 내놔라 하는데, 그 아들이 없어지면 자기는 남편도 죽고 둘째도 죽고 첫째까지 사람들이 데려가서 죽으면 자기는 과부가 진짜 생과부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예를 들어서 내가 생명을 보존할 길은 이 첫째가 나와 같이 사는 것입니다. 내 남편의 이름이 보존되는 것입니다 하는 거예요. 살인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똑같이 살인을 해야 돼요. 죽여야 돼요. 공동체에서 있을 수가 없습니다. 부지 중에 살인한 사람은 도피성으로 도망가서 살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도피성에 도망갈 수 있는 경우는 부지 중에 내가 고의로 한 게 아니었을 때만 그럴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하나님의 율법에 의하면 살인의 죄는 사실은 죽음으로 갚아야 하는데, 여러분 다윗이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근데 그 은혜를 경험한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율법으로 따지면 다윗은 자기는 죽어야 돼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하나님께서 그것을 사해 주시는 경험을 했어요. 그러고 나니까 이 과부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자기가 어떻게 보면 감정이 이입이 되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과부가, 그 지혜로운 여인이 뭐라고 그래요? 왕도 마찬가지입니다. 왕도 그 압살롬 데리고 오시는 게 좋지 않겠어요? 모든 백성들이 그를 사모하고 있습니다. 하니까 결국은 이렇게 데려오게 된다는 거죠. 처음에 2년, 그 다음에 3년, 그 다음에 데리고 왔어요. 데리고 왔는데도 다윗이 얼굴도 안 보고 그냥 집에 가 있어라. 가택연금처럼 왕의 앞에 얼굴을 못 보이도록 합니다. 여러분, 이스보셋만 해도, 요나단의 아들만 해도 절름발이어도 어떻게 해요? 왕의 상에서 항상 같이 먹잖아요. 왕자가 아닌데 네가 왕자처럼 돼서 나랑 같이 상에서 먹을 것이다 라고 하는데, 왕자는 그런 은혜가 있는 거예요. 왕자는 그런 은혜를 누려야 되는데 2년 동안도 얼굴도 못 봐요. 다윗이 그 압살롬의 죄를 해결하지 않았기 때문에 첫 번째로는 암논의 죄를 해결하지 않았고, 그 다음에는 압살롬의 죄를 해결하지 않았고, 그 다음에 와서도 다윗이 압살롬과 지면에서 네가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된다. 내가 살인의 죄를 저질러서 우리 집안에 칼이 있던 거 알지 않냐. 우리 집안에 하나님께서 대를 이어가고 네가 막 혹시라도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기를 원하거든 네가 회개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다윗이, 그죠? 다윗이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얘기를 안 하고 그냥 얼굴도 안 보고 또 2년이 지났어요. 그럼 총 몇 년 지난 거예요? 다말을 범한 때로부터 7년이나 그 일이 결국은 자라고 자라고 자라서 7년이나 지나서 얼굴을 보고 오늘 이렇게 인사는 했지만 먹음 맞추고 입맞춤은 했지만 사실은 또 관계가 좋아졌다고는 볼 수 없는 것이, 우리 15장에 가보시면 알지만 다윗이 입을 맞췄어도 압살롬이 반역할 마음을 품고 사람들의 마음을 훔치는 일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면 압살롬 마음 다 풀어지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압살롬이 요압을 향해서 뭐라고 해요? 요압을 부르잖아요. 두 번이나 불렀는데 안 오니까 요압의 밭에 불을 질러가지고 요압이 막 쫓아와가지고 당신의 종이 왜 우리 밭에 불을 놓냐 하니까 당신이 내가 불렀어도 안 오고 내가 당신이 불러서 여기 왔는데 왔으면 당신이 아버지하고 관계를 좀 좋게 만들어줘야지 당신이 지금까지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되겠냐 하니까 이제 요압이 말해서 아버지 앞에 오고 입맞춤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압살롬은 거기 보면 이 요압하고 대화 중에서 내가 죄가 있으면 아버지가 날 죽일 겁니다, 이렇게 말하는 장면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 보면 32절의 말씀에 보면 내가 만일 죄가 있으면 왕이 나를 죽이시는 것이 옳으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또 좀 시간이 많이 돼서 자세하게는 우리가 또 말씀을 못 드립니다만, 그 지혜로운 여인의 말 속에서도 하나님의 율법에 대해서 기준을 세우고 말하는 것이 아니고 왕의 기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왕의 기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왕이 하나님의 사자와 같습니다. 왕이 선악간에 분별하십니다. 이렇게 말하고, 오늘 여기 압살롬도 하나님 앞에서 지은 죄잖아요. 아니, 왕족이 사람을 하나 죽인 게 그렇게 큰 의미가 있겠어요. 자기 형제를 죽이든 뭐든 큰 의미가 있겠어요. 물론 이제 죄를 받기는 받겠습니다만 왕의 왕이죠. 그런 걸 따지면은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하고는 아무 상관도 없이, 회개하고는 아무 상관도 없이 압살롬은 나는 죄가 없다라고 떳떳하다. 나는 내 동생 다말의 죄를 신혼시켜준 것뿐이다. 오죽했으면 딸을 낳는데 딸 이름을 다말이라고 지을 정도로 이 압살롬은 본인의 죄에 대해서 해결함이 없는 사람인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책임이 사실은 누구에게 있는가? 다윗에게 있다라는 거죠. 다윗이 암논 때부터 기회를 놓치고, 그리고 압살롬이 죽였을 때도 기회를 놓치고, 불렀을 때도 기회를 놓치고, 결국은 이렇게 얼굴을 맞보고 입을 맞추었는데도 그때를 기회를 놓치니까 결국은 어떻게 돼요? 압살롬이 결국은 반역할 마음이 생기고 사람들의 마음을 훔치고 사람들 앞에서 자기가 스스로 왕이 되고, 결국은 아버지를 쫓아내고 또 아버지의 첩들을 자기가 취하고, 이런 일들이 있어지게 된다는 거죠. 이 일은 누구 책임이라는 거예요? 다윗 책임이라는 거예요. 물론 죄를 진 건 압살롬입니다만 이 모든 일을 부모가 되어서 압살롬이 다윗이 책임을 졌어야 되는데 다윗이 책임을 지지 않으니까, 그때그때 일을 해결하지 않으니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와서 다윗의 죄를 해결하는데 열쇠로 쓰임을 받았습니다. 누구예요? 나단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쓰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나단 선지자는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 지혜로운 여인은 여러분 요압하고 이 나단 선지자하고 다른 점은, 나단 선지자는 자기가 직접 갔고 요압은 어떻게 해요? 그냥 다윗의 마음을 해결해주고 싶은 거지 다윗의 그 죄악을, 그 집안에 있는 죄악을 해결해 주고 싶은 것이 아닙니다. 다윗의 그냥 근심을 해결해주고 싶은 것뿐이에요. 그래서 지혜로운 여인을 동원했고 결국은 죄 해결 없이 사람의 근심만 해결하고 결국은 문제는 계속해서 그대로 가져가는 결과들을 우리가 보는 것을 보면, 우리가 앞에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왔을 때와 오늘 이렇게 지혜로운 여인이 이 요압의 사지로 왔을 때를 비교해 보면 너무나도 차이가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결할 때는 완전한 해결이 오지만 인간의 지혜와 인간의 방법, 인간의 방식으로 해결하고자 할 때는 여러분 이렇게 계속해서 문제가 계속해서 내재되어 있는 것을, 문제가 계속 그 수면 밑에서 흐르고 결국은 그것이 돌출이 되어서 문제가 일으켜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를 잘 해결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인간적인 방법이나 인간적인 방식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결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스스로를 살펴서 압살롬처럼 내가 죄가 없다고 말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죄인입니다. 그러나 그 죄인을 살리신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를 찬송하고 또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이끄신 그 십자가의 사건 그리고 부활의 사건을 내가 증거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고백하시는 우리 합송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